지난주 충북대 집회에 난입한 극우 유튜버를 현장에 있던 경찰관이 응원하는 모습이 공개돼 학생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다회용기를 무료로 빌려주고 세척까지 해주는 공공세척센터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청주에 문을 열었습니다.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충주시 한복판에서 반세기 넘게 운영하던 전통시장이 철거에 들어갔습니다. 안전 문제 때문인데 상권 축소에 대한 우려도 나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MBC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지난주 충북대에서 열린 진보 탄핵 촉구 집회에서 극우 유튜버들의 난동과 관련해 경찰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당시 한 경찰관은 이들을 응원하면서 대통령 탄핵 반대에 동조하는 대화를 나눠 이 탄핵 찬성 학생들이 분노하기도 했습니다. 김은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일 충북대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 극우 유튜버들이 몰려와 난동을 부렸는데 학생들의 현수막을 빼앗아 불을 지르기까지 했습니다.
불 떼었다! 불 떼었다!
그런데 당시 극우 유튜버가 중계한 영상을 보면 경찰관이 대학 난입을 응원하는 듯한 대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모르죠.
정보과 소속 경찰관은 유튜버에게 다가가 말을 걸더니
여러분 알다시피 저를 저한테
저분 언제 소개 좀 한번 시켜주세요. 퇴직하면 갈 길이 따로 딱 정했다.
우리 예. 예. <laughs> 좀 그래서 그리고 또 학교 측에서도 교수인지 자퇴된 교수인지
주사파 척결과 민노총 전교조 해체를 주장하는 유튜버 말에 맞장구치기도 합니다.
끝까지 간 길 갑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끝까지 가야지.
예.
주사파 척결의 그날까지.
진짜 대한민국.
그러니까 민노총 전교조 해체를 그날까지.
그렇죠.
이 경찰관은 대통령 탄핵 반대에 동조하며 욕설까지 내뱉습니다.
얼마나 잘하신 거예요.
바닥에 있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사람을 갖다 탄핵해서 8대0 만들고.
맞습니다.
당시 집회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분노했습니다.
자신의 그 개인적인 정치 성향 때문에 집회 방해하는 시민들을 막지도 않고 질서를 유지하는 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게 이게 약간 의도된 거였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배신감도 느껴지더라고요.
이에 대해 경찰관은 집회 해산을 위해 장단을 맞춰준 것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저는 그 현장에서 최대한 그걸 분리를 해서 종료를 시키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얼른 돌아가시라 이런 뜻으로 얼른 그분들 얘기한 걸 들어준 거죠, 제가.
충북대 학생들은 경찰 대응을 비판하는 대자보를 내걸었고 재발 방지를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
공금을 빼돌려 가상화폐 투자 등에 쓴 혐의를 받는 청주시 공무원이 파면 의결됐습니다. 충청북도 인사위원회는 청주시 소속 6급 공무원을 파면 처분하고 관리감독 책임이 있는 당시 팀장은 견책 처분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청주시에 결과를 통보한 뒤 당사자들이 받아들이면 처분은 확정됩니다. 해당 공무원은 2018년부터 6년 동안 약 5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1심에서 징역 5년을 받았고 이에 불복해 항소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충주 한복판에 오랫동안 자리해온 재래시장이 이제 역사의 한 페이지로 사라집니다. 안전 문제로 철거가 결정되면서 아울러 구도심 활성화를 위한 변화도 시작됐는데요. 일각에서는 상권 축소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전을 위해 임시로 설치했던 가림막을 떼어냅니다. 50년 넘은 재래시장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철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1969년 개장 당시 현대식 상가의 선구자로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지만 세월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2년 전 안전진단에서 위험한 건물로 판명됐습니다. 도심에 있어 중앙시장으로 불렸을 만큼 많은 시민의 추억이 서린 공간은 이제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또 애들하고 또 이제 여기도 자주 갔었고 그 수선집도 뭐 가고 국기사 이런데 근데 다 오래되신 분들이잖아요. 이제 좀 아쉽긴 하죠.
2년여에 걸친 보상협의와 고민을 거친 충주시는 도심 한가운데 열린 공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100여 면의 노상 주차장을 중심으로 행사와 공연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가장 큰 목적은 이제 구도심 상권 활성화에 있습니다. 지금 주변에 세계 시장을 더 어우러서 같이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은 없어서 여기서 이제 문화활동까지 같이 하게 되면 시민들까지 참여할 수 있는.
파이프로 건물을 지탱할 정도로 낡고 위험했던 하천 인근 공설시장도 정비됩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록 묵인과 방치해 놓였던 건물 50여 동을 없애고 안전하고 깨끗한 공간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더 오래전부터 여기가 그 청계천 거리 모양 이렇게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 환경 면에서도 좋고 깨끗해서 좋고.
하지만 재래시장 철거가 구도심 상권에 미칠 영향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도심 공동화를 걱정하는 상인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습니다.
이 상가가 그러지 않아도 죽었는데 여기가 더 죽어버리고 정말 시 외곽지보다 더 썰렁하게 된다는 게 걱정이죠.
50년 역사의 막을 내리고 새로운 미래를 그리는 충주 구도심. 추억 대신 새로운 도시 모델이 될 수 있을지 충주시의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
자치단체가 다회용기를 무료로 빌려주고 세척까지 해주는 공공세척센터가 전국에서 최초로 청주에 들어섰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는 장례식장과 축제장에서 일회용품 줄이기 운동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공공에서 시작된 이러한 움직임이 민간 영역으로 확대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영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청주의 한 장례식장입니다. 조문객들을 위한 음식이 일회용 접시에 담겨 있습니다. 식탁에 준비된 종이컵과 수저도 모두 일회용품입니다. 이 장례식장에서 나오는 일회용품 쓰레기는 한 달에 5만 톤이 넘습니다.
우리가 월 평균 10톤 정도 나오는데 그중에 5톤 이상이 일회용품으로 발생되는 폐기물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같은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한 다회용기 공공세척센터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청주에 문을 열었습니다. 청주시는 이번 달 시범 운영을 거쳐 다음 달 시립장례식장을 시작으로 단계적으로 장례식장에 다회용기 공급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릇 수거와 세척 비용도 모두 청주시가 부담합니다.
1차적으로 애벌 세척을 거치고 고온고압을 거치고 또 고온 살균을 거치고 마지막으로 전수검사를 통해서 나가기 전에 장비를 통해서 미생물 잔류 검사를 해주기 때문에 어떠한 용기보다도 가장 깨끗하다고 자부합니다.
청주시는 또 무심천 벚꽃 푸드트럭 축제와 청원생명축제 등 각종 지역 축제에도 다회용기를 무상 공급해 연간 일회용품 쓰레기를 1,200톤 줄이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축제라든가 또는 우리 그 장례식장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일회용품을 줄이고 결국은 이게 이제 우리 민간으로까지 가서 일회용품 청주 만들기에 시초가 되는.
하지만 전체 사업비 5억 5천만 원 가운데 정부 지원은 1억 원 정도에 불과하고 위생 문제 등을 이유로 여전히 다회용기 사용을 꺼리는 시민들이 적지 않다는 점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보은군 철도유치위원회가 서명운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철도유치위 소속 청년들은 지난 15일 청주 성안길에서 서명운동을 진행해 청주시민 1,500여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치위는 앞서 지난 6일과 11일 장날에도 보은읍에서 주민 8천여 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보은군과 철도유치위가 전개한 서명운동은 지난 7일 목표였던 10만 명을 넘어선 상태이며 이달 안에 국토교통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충청권 자율주행 광역버스의 노선이 추가됐습니다. 추가된 노선은 청주국제공항과 오창, 오송역을 거쳐 조치원역까지 가는 A1 노선으로 하루 2번 왕복 운행합니다. 이 자율주행 버스는 스스로 노선과 차간거리, 신호 등을 인식해 주행하며 비상 상황에 대비해 보조 운전원이 탑승합니다. 충청권 자율주행 버스는 오송역과 세종터미널 구간으로 출발해 청주공항과 조치원역까지 확대됐습니다.
응급의료 서비스가 부족한 충주와 제천 등 충북 북부 시군들이 도계를 맞댄 강원도 지자체들과 공조에 나섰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등 모두 6개 시군이 십시일반 의사 인건비를 걷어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의 24시간 소아 중증 응급의료 체계를 구축합니다. 유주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소아청소년 응급실 운영을 위해 강원도와 원주시, 횡성군, 영월군에 더해 인근의 충주시와 제천시까지 6개 지자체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각 단체들이 십시일반으로 예산을 모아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 3년 동안 의사 2명의 인건비 명목으로 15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의사 부족 등을 이유로 주말과 월요일 야간에는 소아청소년 응급실을 운영하지 못했는데 이번 협약을 계기로 24시간 운영을 추진합니다. 예산은 오는 7월부터 지급돼 의사를 채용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를 저희가 채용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어떤 이런 재정적 지원이 있음으로써 조금 더 채용을 해서 진료를 할 수 있게 하는데.
15억 원 중 가장 많은 예산을 지원하는 건 원주시입니다. 전체 지원액의 40%를 부담하기로 하면서 6억 원을 투입합니다.
우리 원주시 재정만으로는 이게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접 시군하고 같이 이 문제를 고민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드렸고.
지자체의 예산 지원이 타 지역까지 미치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이번처럼 이웃 지자체에서까지 부담을 나눠지는 건 그만큼 지역 의료 여건이 열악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평상시에 충주 시민들이 원주 세브란스 기독교 병원을 이용하고 있고요. 또 우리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이 아플 때 주저하지 않고 좀 멀지만 갈 수 있는 병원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노력에도 예산 지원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순 없습니다. 실제 원주에서는 소아청소년 야간 진료를 지원하는 달빛 어린이병원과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모두 의료진을 구하지 못해 지난해 한동안 운영되지 못했습니다. 7월부터 예산 지원을 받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도 예산 지원은 의사 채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면서도 의사 채용 시기와 24시간 운영의 구체적인 계획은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안정적으로 의료 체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건비 지원 같은 임시 방편을 넘어 지역의 의사를 정착시킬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비 오는 날 스마트폰을 쓰다 보면 화면에 물기 때문에 제대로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국내 연구진이 이러한 일상 속 외부 요인에도 안정적으로 작동해 오로지 압력에만 반응하는 압력 센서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소개합니다.
비 오는 날이나 샤워 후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물방울 때문에 화면을 눌러도 제대로 인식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외에서는 내가 누르지 않은 곳이 인식되는 것이 마치 유령이 누른 것 같다는 표현에 고스트 터치라는 명칭이 생길 정도로 흔한 현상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노갭 압력 센서를 개발했습니다. 외부 요인에 취약했던 원인이 센서 가장자리에서 새나가는 전기장임을 밝혀낸 연구진은 이를 억제하기 위해 전극 간격을 900나노미터 수준으로 좁혔습니다. 인간의 피부보다 더 조밀하게 압력 센서를 배치한 것으로 사람 손보다 정밀한 인공 촉각도 구현해냈습니다.
사람 촉각 수준의 굉장히 높은 밀도를 갖도록 저희가 제작을 해서 저희 사람 손보다 한 20% 정도 높은 그런 해상도의 센서를 제작을 했거든요.
특히 이번 개발은 로봇 산업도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가 오거나 날이 더워 땀이 나는 상황 등에서도 센서가 오작동하지 않아 로봇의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로봇에 장착해서 비 오는 날에도 잘 걸어 다닐 수 있고 또 물건을 집을 때 물이 묻었다고 해서 뭐 계란을 부시지 않는 그런 것에 이제 적용을 실제로 하려고.
또 이미 센서의 무선 통신까지 개발을 마쳐 기술 상용화에 근접해 있는 만큼 로봇 개발 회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맞춤형 변형과 적용을 토대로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남은 과제로 꼽힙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옛 청풍교 관광지 개발을 위한 다리 보수 예산이 충북도의회 예비심사를 통과했습니다. 도의회 건설소방환경위는 일부 위원회 반대 속에 충청북도가 추경 예산안에 편성한 보수 보강비 19억 6천만 원을 원안 그대로 의결했습니다. 옛 청풍교는 정밀 안전진단에서 종합 D등급을 받아 우려가 제기됐지만 충청북도는 보수 보강 예산을 세웠습니다. 한편 건설 소방환경위는 9월에 개막하는 제천 엑스포 도정홍보관 등 세 가지 사업의 예산은 전액 삭감했습니다. 청주시 현도면 재활용 선별센터의 건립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도면 주민 300여 명은 어제 지역복지회관과 재활용 선별센터 예정 부지에서 집회를 열고 주민 동의도 없이 적법한 절차도 지키지 않은 선별센터 건립을 백지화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부지 용도 변경 심의가 진행되는 오는 26일 충북도청 앞에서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청주시는 재활용 선별시설은 필수 공공시설이고 환경 문제도 거의 없다며 예정대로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밤사이 많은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충북 전역에 대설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현재까지 내린 눈의 양은 옥천 4.3cm, 충주 3.5cm, 영동 3.2cm 등으로 오늘 밤까지 3에서 8cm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특히 오전 중으로 시간당 1에서 3cm의 강한 눈이 예상돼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충청북도는 비상근무 1단계를 가동하고 장비 201대와 제설제 2,300여 톤을 투입해 제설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내년도 의대 정원 조건부 복귀 선언에도 의대생들의 집단 행동이 계속되자 충북대 의대가 직접 학생 복귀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충북대 의대는 신입생과 학부모에게 보낸 서한을 통해 교육부와 대학본부가 2025학년도 학사운영 유연화를 더 이상 허용하지 않겠다는 입장이라면서 3월 4주차부터는 반드시 수업에 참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신입생은 첫 학기 일반 휴학이 불가능하고 4회 이상 미수강 시 성적이 F로 처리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불법으로 설치한 천막과 현수막을 경찰서장이 철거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국민의힘 엄태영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에는 집회와 시위 천막과 현수막이 보행자와 자동차 통행에 지장이 없어야 한다는 규정과 함께 이를 위반하면 관할 경찰서장이 철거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괴산군이 다음 달부터 상수도 요금은 10%, 하수도 요금은 20% 인상합니다. 이에 따라 한 달 평균 15세제곱미터를 사용하는 가정의 경우 요금이 12,500원에서 14,500원으로 2,000원 오르게 됩니다. 괴산군은 현재 평균 수도요금이 1세제곱미터당 931원으로 생산원가의 36.1%에 불과해 충북 평균 65.5%보다 크게 낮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괴산군은 앞으로 5년 동안 수도요금을 단계적으로 인상할 계획입니다.
학생이 가족과 캠핑을 하면서 독서를 할 수 있는 도서관이 진천에 들어섭니다. 충북교육청은 진천문학관 일대 169억 원을 들여 내년 5월까지 가칭 이야기 흐르는 글숲 도서관을 건립합니다. 지상 2층 규모의 도서관은 독서 문학 체험동과 북카페 등을 갖추게 되며 주변에 캠핑장과 둘레길, 작가 테마공원 등이 조성됩니다. 오는 9월 개막되는 영동 세계 국악엑스포를 앞두고 엑스포 조직위와 청남대가 관광 활성화를 위한 상호 할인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엑스포 기간인 9월 12일부터 한 달 동안 청남대 입장권이 있으면 엑스포 입장료가 반값 할인되고 엑스포 입장권 소지자도 청남대 입장료를 2,000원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충청북도 문화재연구원이 역사문화연구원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연구원은 지난해 5월 국가유산법 시행에 따라 문화재라는 용어가 유산으로 바뀌면서 기관명도 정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 역사문화연구원은 상반기 중 창립 20주년 기념식과 비전 선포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난 2005년 충청북도가 설립한 역사문화연구원은 충북의 문화유산을 전문적으로 조사 연구하고 있습니다. 건설 경기 침체로 지난해 제천과 단양 지역 시멘트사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